아, 네, 아, 반갑습니다. 예, 김성곤 교사입니다. 네, 어, 김성곤의 심화평가반 운영에 대해서 여러분들 궁금하시, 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요. 어, 그런 부분들을 좀 올려주고, 어, 정보를 좀 공유하려고, 어, 사-, 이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예, 보시면 어떤 공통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사실 이제 평가, 심화평가반을 하려고 하면, 어, 정규반에서 듣고 올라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정규반 심화반을 듣고 올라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평가반을 또 하신 분도 계시고, 일 년 하신 분도 있고, 굉장히 또 긴 시간 동안 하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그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어, 폭을 좁혀줄 방법이 없나 생각을 하고, 어, 고민을 하고, 어, 이 공부 방법에 대해서 조금, 어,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예, 보시면 이제 공통이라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어, 여러분 스펙트럼이 넓은 어떤 그 사람들을 이 공통적으로 제가 아, 공부를 시켜줄 어떤 그런 부분들인데요. 일단 보면 정규 과정 온라인 백팔 강 무료 제공인데요. 여러분들 실력이 조금 되든 안 되든 기본은 계속 가져가야 됩니다. 내가 공부를 육 개월 하고 나서 그 기본을 듣는 거 하고요. 또 일 년 하고 나서 기본을 듣는 거 하고 이 년을 하고 나서 기본을 듣는 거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요. 이 년, 삼 년 합격자들도 심지어 면접하시는 분들도 기본을 듣는 게 좋아요. 빠른 어떤 회전력으로 여러분들 이 배속으로 듣든지 들으면 충분히 가능하니까, 그래서 기본을 계속 가져가는 어떤 부분들이 있어서 이 부분은 온라인을 무료로 제공을 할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어, 파트별 연결고리를 강의를 해줄 거예요. 그 연결 고-, 어, 강의에 대한 부분들은 유튜브나 이런 파이어리더에 계속 올라가 있습니다. 자, 연결고리라는 부분들은 그냥 연결고리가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어, 철저하게 기출문제 분석하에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출문제 분석에서 나와서 그럼 좋은 것이 뭐냐? 이제 이런 부분들이죠. 자, 그러면은 문제의 트렌드가 바뀌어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가 앞으로 나올 것이 기출문제인데 나올 것이냐, 아니면 나오지 않을 것이냐, 이런 부분도 알 수 있고, 그리고 뭐냐면, 어, 이 문제의 어떤 질을 향상시키는 데 쓸 거예요. 어, 여러분들 소방기술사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서 대부분이, 대부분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요, 소방 전문이 아닙니다. 그죠? 자, 그렇다고 그러면은 그 소방 전문을 어떻게 해서 이 논술력의 품질을 끌어올릴 것이냐, 이제 이런 관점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기초적인 어떤 개요나 결론이나 이런 것들도 어떻게 적어줄 것인가, 이런 부분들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기출문제 분석이 되어 있으니까 이번에 뭐 나올 것 같다, 안 나올 것 같다, 이런 것도 충분히 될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근데 이제 팔월 달하고 이월 달 사이는 시험이 치잖아요. 팔월 이분이 이십삼 일에 시험 치고, 그 다음에 이월 달까지 시험이 없어요. 자, 그럴 때는 뭐냐면, 어, 시험 문제 모의고사를 조금 낮출 겁니다. 낮추고 이백 분 치는 것을 백 분으로 낮추고요. 조금 더 연결고리 특강을 하-, 해서 여러분들 기본을 좀 더 잡아가는 걸 할 거예요. 물론 여기서 우리 평가반을 듣는 사람들 중에서, 어, 이백 분을 조금 더 계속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 그런 부분들은 시험을 얼마든지 이백 번을 제가 간추려서 낼 겁니다. 또 그런 부분, 그런 부분들 나름대로 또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이월 달에서 팔월 달 진행되는 것들은 연결고리를 할 건데요. 모의고사에 대한 부분들을 풀이해주면서 연결고리를 가져갈 거예요. 조금 이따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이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셋째는 이제 법 개정, 이슈 문제 개발입니다. 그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건데, 법에 대한 부분들이 수시로 바뀌어가고 있고 너무 광범위해요. 건축법부터 해가지고 소방법 관련된 부분들까지 쭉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까? 기출문제 분석이 끝나야 되고, 그 기출문제 분석이 끝나면 어떤 법이든 간에요, 열 문제 전후로 압축돼요. 그렇게 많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를 들어서 뭐냐면 건피방의 기출문제 분석을 하면 좀 많아요. 건피방에서는 한 열다섯 문제에서 스무 문제 정도 됩니다. 자, 그것만 하면 뭐다고요? 기출문제 다 잡는 거예요. 플러스 법 바뀌는 거 준비하시면 법은 다 끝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런 식의 어떤 부분들. 그 다음에 이슈 문제가 있는데, 이슈 문제는 소방방재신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요즘 굉장히 빠르게 올려놓고 있고요. 구체적으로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게. 그리고 또 소방기술사 회장이 또 직접 참여해서 어, 전문가적인 어떤 이야기를 내놓고 있어요. 그러면은 거기에 화제가 났던 부분들을 가지고요, 우리가 앞으로 나올 문제들을 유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어, 가져갈 거다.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공통으로 가져갈 거고요. 어, 여기에 이제 맞춤형 심화평가에 대한 운영 매뉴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고민이 많아요. 왜냐면 평가반을 운영하는 교수님들도요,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야, 이게 정말 평가반에서 들어와서 공부를 해야 되지 않는 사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평가반에 들어와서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뭐냐 하면 실제 시험에 대한 어떤 난이도가 굉장히 많은데, 이 시, 심화평가 중급반이 있잖아요. 요 정도에 맞춰서 이루어집니다. 요 정도가 어떤 정도냐면요, 다 학원마다 다르지만요, 매 기출 이 회차, 여러분들 뭐 백삼십 회면 백삼십 회, 백삼십일 회, 이 회차면 서른한 문제씩 육십이 문제가 나오잖아요. 거기다가, 거기다가 법규 문제, 또 바뀐 문제, 또 이슈되는 문제, 이런 것까지 하게 되면 거의 한 칠십 문항 가지고 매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공부를 할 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뭐냐면, 심화평가반에는 이렇게 운영을 하겠다. 자, 초급반을 위한 거. 자, 이거, 이것만 하자. 이것만 하자 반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우리 내부에 이제, 어, 시스템적으로 만들어 놓은 이제 박호순 원장님이 여러분들 밴드에서 초청, 초청을 할 거예요. 그래서 매일 네 문제, 그리고 답안까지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녁 늦게 평가까지 할 수 있도록 만들 겁니다. 그러면은, 자, 일반적으로 시험을 치면 단답형 열세 문제, 그 다음 논술형 여섯 문제, 열아홉 문제를 칠 거예요. 그러면 다섯 문제를 하게 되면요, 사, 오, 이십, 사 일이면 끝날 겁니다. 그죠? 사 일이면 끝나고 마지막 오 일차에 또 마지막 전체 열아홉 문제를 점검하고 그 열아홉 문제를 충실히 적어가는 어떤 초급반하고 관계되는 어떤 심화평가반이 이루어질 거고요. 일반적인 어떤 음, 정도. 이, 요 부분들은 이제 정규 과정 수강자나 심화 과정 수강자 이런 부분을 좀 추천하고요. 이런 것도 같이 이루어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심화평가 중급반이 있어요. 저 점수 향상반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사십 점, 사십 점 이상 되는 사람들의 추천인데요. 이게 이제 매회 이 회차 기출문제. 그래서 육십이 문제인데 제가 한 오십 문제로 어, 뺄 거, 안 나올 거 빼고 이런 것들 미리 선택해서 한 오십 문제, 그 다음에 플러스 법규 문제, 그리고 법규 바뀐 변경 문제 이런 것들 위주로, 그 다음에 이슈 문제 이런 것들을 해서, 어, 한 육십 문항 정도로 해서, 어, 줄 겁니다. 자, 그거 가지고 시험 치는 어떤 중급반이 이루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심화평가 상급반이 있습니다. 이제 하다 보니까 뭐냐면요, 오십 점대에 있는 사람들은요, 이것도 부족하다 합니다. 자, 그래서 뭐냐면 이분들한테는 랜덤으로 냅니다. 랜덤으로 낼 때도 그냥 내는 게 아니고요. 어, 굉장히 문제가 분석이 다 저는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언제 나왔고 몇 회 나왔고 이런 부분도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 분석하여서 나가고, 또 법규 문제도 뭐다고요? 기본적으로 기출 문제에서 많이 나왔던 거, 그 다음 법 변경 문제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계산 문제가 지금 백 회부터 백삼십 이제까지 시험 치던 부분들 그렇게 해가지고 한 다섯 문제, 그 다음 법규 문제 다섯 문제, 그 다음에 기본 문제에서 또 이렇게, 어, 랜덤으로 문제를 내서, 여러분들 사실 랜덤으로 시험을 쳐보면요 굉장히 향상이 됩니다. 굉장히 점수가 향상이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클래스로 가고, 이 세 개의 클래스들을 여러분들 한 반에서 다 가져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아까 기본적으로 공통으로 하는 부분들은 요 세 개에서 이루어지는 부분까지 다 포함해서 여러분들한테 주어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들을 잠깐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 있는 모의고사 풀이와 연결고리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엔에프피에이 칠십이에서요, Unwanted Alarm 종류에 대해서 설명하십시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비화재보호에 대한 부분들 고민이 많아요. 화재가 나면, 예, 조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보게 되면 결국 비화재보호에 대한 문제가 많고요. 사회적인 어떤 이슈, 문제도 많이 일으키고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근데 이런 부분들이 마땅하게 해결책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과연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시험은 엔에프피에이에서 비화재보의 종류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자, 이게 종류가 쭉 나왔고요. 악의적 경보, 예, 악의적으로 하는 어떤 경보, 그 다음에 비화재보 경보, 이런 부분들 어떤 설비에서 문제가 있, 있던 것들, 그 다음에 악의가 없지만 우발적인 어떤 경보, 그 다음에 원인이 확인되지 않는 어떤 미확인 경보, 요런 네, 네 가지가 있는데 요게 이제 물어본 거잖아요. 그렇지만 뭐냐면 문제점이나 이런 부분들은 보십시오. 문제점 대책은요, 우리가 알고 있던 비화재보의 대책하고 똑같아요. 자, 그렇다고 그러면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대책이 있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한번 비화제보 연결고리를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비화제보 원인과 대책이 기본적인 문제가 칠십칠 회 나왔어요. 칠십칠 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공부를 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인, 기, 설, 유, 한. 인위적인 원인, 기능적인 원인, 설치상의 원인, 자, 유지상의 원인, 환경적 원인들이 있잖아요. 자, 그것에 대한 대책들도 있을 겁니다. 그 칠십칠 회인데요. 워낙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빼놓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안 나올까? 앞으로 나올까? 이 고민이 들 건데요. 나올 가능성이 있고 앞으로 이것을 써먹었던 게 아까 unwanted alarm입니다. 엔에프피에스 서버 대책에 써먹었잖아요. 물어본 거는 종류를 물어봤지만 써먹었잖아요. 자, 그거 써먹는다. 자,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시험에 이렇게 나왔네요. 비화재보 방지에 대한 형식, 감지, 감지기의 형식성 및 제품 검사 기술 규준의 비화제보가 나왔어요. 그것이 백십삼 회 물어봤습니다. 자, 이 비화제보를 어떻게, 예, 잡을까? 이 고민들이 이렇게 고스란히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문제가, 어, 바뀌었고요. 또 한 가지 보시면, 어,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면 비화제보, 엔에프피에이 비화제보, 이게 백삼십 회. 금방 내가 냈던 문제이죠. 그리고 보십시오. 최근에 백삼십사 회 나왔던 파스 설비가 있습니다. 자, 파스 설비는 뭐냐면 수신기에서, 감지기에서 신호를 받아서 수신기에서 신호를 지연하죠. 그 지연하는 동안에 어떻게 되는 겁니까? 거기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화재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하도록 되어 있는 시스템입니다. 결국은 이제 비화제보의 관점입니다. 그죠? 비화제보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변화되어 왔어요. 어떻게 생각이 듭니까, 여러분들? 자, 공부를 왜 묶어서 해야 되고요. 연결고리를 해야 되는 거지. 그리고 어떻게 문제가 바뀌어가고 있다는 부분인지들인지, 만약에 다음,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시험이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할까요? 비화제보의 원인과 대책을 물어보면 어떻게 할까요? 원인 인기 설비왕, 대책 감지기 수신기 대책, 거기서 마무리 될 겁니까? 이십오 점짜리에? 안 되죠. 자기의 관점을 이야기해 주잖아요. 그럼 어떤 관점을 어떻게 얘기해야 되겠습니까? 엔에프피에이의 어떤 관점에 대한 어떤 부분들, 파스 설비에 대한 부분 관점을 적어주면서 뭐라고요? 그 문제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죠. 기술사는요, 기술사는 내가 만점이라고 생각하는 그, 그 정도 적어주면요, 육십 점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육십 점밖에 안 돼요. 그럼 나머지 이십, 삼십 점을 받을 수 없냐? 있다 말입니다. 그 있는 부분들을 자기의 관점을 심어서 전달해 줘야 되는 부분들인데, 그런 부분들을 여기에 파스 설비나 이런 부분들을 엔에프피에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다는 부분들을 적어주면, 물어보는 거 외에 적어주게 되면 그 부분들이 여러분들 점수가 품질을 높일 수 있는 부분이 될 겁니다. 점수를 향상시킬 수 있는 부분이 될 거예요. 그죠? 그리고 비화제보를 물어봤는데 뭐다고요? 이것에 대한 대책을, 비화제보의 종류를 물어봤잖아요. 그 대책을 적어줬잖아요. 대책을 어디서 저기서 가져왔잖아요. 자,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공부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구조를 보면서 뭐다고요? 어떻게 변화돼 가는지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이것을 써먹을 것인지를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대표적인 연결고리에 대한, 어, 비화재보입니다. 자, 이 부분들은 뭐냐 하면요. 어, 제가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기출문제 분석 및 최근 개정 법규해서 제가 올린 거예요. 여러분 잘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예, 철저하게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구십일 회 쭉 나왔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 제연 설비는요. 어, 제가 안 보지만 구십일 회하고 한 번 더 나왔어요. 제연 설비는 지금 설치 대상에 대한 부분들은 옛날에 칠십 회 때, 팔십 회 때, 구십 회 때 나왔단 말이에요. 잘 안 나왔습니다. 기술사, 기술사적인 문제에서 이 부분들은 좀 제외됐죠. 그런데 최근에 또 떠오르고 있습니다. 왜요? 기술사 문제의 형태가 바뀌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죠? 왜냐하면 각 문제별로 점수를 다 발표하도록 돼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뭐냐면 정성적인 문제보다도 우리 기술사적인 문제보다도 정량적인 문제, 법규 문제가 많아지고 있고 법규적인 문제가 많아지면서 대상에 대한 부분도 많아지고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한 가지. 그리고 제연 설비는 또 한 가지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들 전문 설계랑 일반 설계냐, 전문 설계를 하면은 기술사가 필요하고요. 일반 설계 기술사가 필요 없습니다. 근데 제연 설비를 하면 건축물의 규모와 관계없이 전문 설계를 해야 됩니다. 기술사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의미가 있다는 이야기죠. 이 문제가. 자, 그런 어떤 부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왔던 여러 가지가 쭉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쭉 분석을 했습니다. 분석을 쭉 했고요. 자, 분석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분석을 쭉 했고요. 자, 자, 이렇게 분석을 했고, 그리고 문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보십시오. 무창층 구십사에 백이십칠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백이십칠에 이렇게 나왔던 부분들이고, 그러면 어떻게 앞으로 나올 것인지 이런 고민도 들, 들 수 있고요. 백이십칠에 또 이후에는 예, 무창층, 피난층, 지하층도 또 물어봤던 기억도 나요. 정의에 대한 부분들 물어봤던 기억이 나고요. 요렇게 실어서 어떻게 변화돼 가는지를 보여드릴 거고요. 기본적으로 많이 나왔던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정리하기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정리를 딱 해서 뒤에 문제를 서브노트화 해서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 소설관에서 나왔던 모든 문제를 뭐다고요? 여러분 서브노트 해서 뒤에 붙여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볼 필요 없어요. 그죠? 어, 뒤에 것만 딱 보시면 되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리고 뭐냐면, 어, 이런 부분들이요. 어, 소방방재신문 이슈 문제 개발할 거고요. 어, 소방방재신문, 그 다음에 소방청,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소방청에서 나왔던 보도자료, 이런 것들은 최근에 화제가 났던 어떤 이런 부분들이 뭐라고요? 좀 더 규정화되는 겁니다. 옛날에는 화재가 나면은요, 추상적으로 물어봤죠. 어떤, 어디 어디 부분에서 화재가 났으니까 그 원인과 대책이 뭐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추상적인 문제가 나오지 않아요. 뭐냐면 소방방, 소방청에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화재 났던 부분들을 가지고 조금 더, 예, 보도 자료로 냈을 때만 나오기 시작하죠. 그것은 이제 정확한 답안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큰 그림에서 정성적인 문화가, 문제가 아니고 정량적인 문제를 낼 수 있도록 방향이 그렇게 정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아까 말씀드렸던 저 소방방재신문이 여러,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사실은 소방방재신문에서 이제 소방기술사 회장이 직접 가서 유튜브도 찍고 자료를 올립니다. 그 자료들이 굉장히 조금 더 세밀해졌어요. 옛날에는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적었잖아요. 지금 전문가 있는 사람들이 적습니다. 그리고 그거 가지고 옛날에 기출문제 어떤 것이 나오는지를 이미 조금 더 파악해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가지고 또 이야기를 할 거고요. 자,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 어, 조금 더 특이할 건데요. 여러분들 정규만 마치고 그 다음에 심화만 마치고 올라왔습니다. 쓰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평가반에서 보면요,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요, 긋돌아요. 예, 그 다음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보고 뺏겨요. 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챙겨갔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매일, 매일, 예, 두 문, 네 문제를 챙길 겁니다. 자, 일일 공부, 이렇게 일일 공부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박호순 원장님이 직접 여러분들을 이 문제를 제가 주고, 그리고 또 문제를 챙길 겁니다. 그래서 일일 네 문제, 그리고 답안까지 올려주고, 그리고 사, 오, 이십, 오 일이면 끝나고요. 육 일 차에 전체의 어떤 범위를 가지고 다시 한번 보고요. 그 다음 칠 일 차에 와서 여러분들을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초급반은 요도, 요대로 움직여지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따라오기만 따라오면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열한 문제도 굉장히 많은 문제잖아요. 일주일 중에. 그래서 그 정도만 따라와줘도 여러분들이, 어, 정규반, 심화반에서 올라오신다 하더라도, 어, 이게 평가반에 안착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중급반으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어, 상급반으로 이렇게 옮겨가면, 어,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김성곤의 심화평가반은, 어, 진행이 될 거고요. 어, 토요일 오전, 그 다음에 일요일 오전, 이렇게, 예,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